나물로 하려고 엄마가 소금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. 근데 고구마순은 데쳐가지고 찬물에다가 냉각을 시켜야 돼, 빨리. 그래서 지금 재보니까 400g이야. 이걸 나물로 볶을 건데 이 고구마 줄기 나물은 포인트가 있어. 다른 나물은 볶으면서 이렇게 양념을 해도 되는데 얘는 무쳐갖고 볶아야 돼.
음, 이유가 있어?
양념으로 무쳐가지고. 이게 섬유질이 다른 채소에 비해서 좀 단단해서 볶을 때 양념이 잘 금방 쉽게 안 들어가.
아, 그럼 겉도는구나.
그러니까는 그렇지. 그래서 여기 된장 한 큰술 넣을 거거든. 400g이더라고 재보니까. 된장이 좀 들어가야 맛있거든. 그리고 집간장 한 큰술. 집간장 한 큰술 넣고 여기에 표고가루 한 작은 술만 넣을 거야. 한 작은 술. 그리고 마늘 한 큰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무쳐야 돼. 이렇게. 먼저 불 아직 안 켜고 간이 고구마순에 간이 좀 들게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묻혀놓고 한 10분이나 20분 놔뒀다가 볶는 게 제일 좋아.
음,
들기름 2큰술 넣어가지고 이제 달달달달 볶아줘야지. 이게 뭐 호박나물 같이 이런 그런 것처럼 막 금방 센 불에 오이나 호박처럼 금방 볶아내는 건 아니고 조금 그 우리 머위 때 볶았지, 오이 때.
어.
응. 그런 거 머위 때만큼은 안 해도 돼. 왜냐 머위보다는 섬유질이 이렇게 질기질 않으니까. 그래도 조금 이렇게 거의 다 볶아졌으면 여기 실파나 부추, 우리 부추 있어서 부추 넣고 홍고추는 고명으로 반 개만 썰어갖고 넣었어. 홍고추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, 얼큰한 거 좋아하면 청양고추 하나 썰어서 넣어도 되고, 그냥 기호니까. 우리는 이제 홍고추 있으니까 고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 숨 죽을 때까지 볶아가지고 이거 색깔을 유지를 하려면 빨리 트레이에다가 식혀야 돼. 그냥 파랗잖아. 이렇게 놔두면 안 돼, 절대. 이렇게 해가지고 선풍기로 확 식혀야 돼. 식었잖아. 이제 여기다가 깨소금. 식은 다음에 뿌리는 게 좋아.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냉각시켜야 돼. 그래야 이렇게 색깔이 유지가 된다고. 그지?